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하실까요? 잘 오셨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네. 오늘이 새해 이틀째네요. 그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네, 사실은 성경 창세기에서부터 계시록까지 복 받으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근데 그 복이 우리 사람이 생각하는, 물론 동양 사람들이 생각하는 뭐 오복도 있고, 또 뭐 장수의 복, 물질의 복, 뭐 건강의 복, 자녀의 복, 뭐 많은 복이 있지만 실제 복은 하나님의 자녀되는 복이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가는 은혜의 삶을 가질 뿐만 아니라 죄에서 용서받고 천국에 들어가는 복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과는 많이 달라요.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산상수훈에 이야기하시는 복을 보면 마음이 가난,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복이 전부 다 달잖아요. 애통하는데 복이 있다고 그러시잖아요. 우리는 부자가 돼야 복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예수님은 가난한 자가 복이 있나니, 물론 심령, 마음을 두고 하는 말씀이지만 시편 1편에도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죄짓지 아니하는 사람이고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해서 늘 밤낮으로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복이 있는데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고 열매를 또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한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하나님 말씀에 대한 말씀을 통한 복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네. 창세기 1장 1절 이제 믿음의 출발에 관한 이제 말씀을 이제 우리 특새 기간 동안에 한 열흘간 계속할 텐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물론 내일은 없습니다. 내일은 모임 갖지 않지만 다음 주부터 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이렇게 두 주간 믿음의 출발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창세기 말씀을 계속 듣겠습니다. 근데 오늘 오신 분들에게는 이 창세기 전반적인 걸 이야기할 거예요. 다음 주에는 바로 창세기 내용 구체적으로 들어가지만 오늘은 창세기의 전반적인 내용을 듣고 또 기도 제목 얻고 또 기도 시간 들어갈 때 특새를 위해서 특별히 우리 반주자인 박경욱 권사님이 하시기로 했어요. 두 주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 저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또 서로 이렇게 라이드 주시고 또 함께 참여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간절히 기도함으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말씀 충만, 은혜 충만, 성령 충만한 가운데서 깊은 기도를 드림으로 개인적인 응답도 받고 또 자녀와 직장 일터에도 응답받고 우리 교회도 기도 제목 다 응답받고 또 양적으로 질적으로 부흥되고 또 3대 목사님 잘 청빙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 교회가 계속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하늘과 땅과 우주와 만물, 인간을 창조하셨는가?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불신자들이에요. 네, yes, I believe. 난 믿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출발입니다. 이처럼 세상과 인간은 어디서 왔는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알고 믿고 참 걸어가는 믿음의 출발을 하게 하는 것이 창세기의 말씀입니다. 따라 창세기는 성경 66권 전체를 이해하고 믿음의 길을 걷게 하는 출발입니다. 모세가 창세기를 하나님의 계시를 받아 쓸 때에 편안한 집에서 쓴 것이 아니죠. 광야 40년 동안 계속 걸어가면서 어떤 때는 1년 머물고 2년 머물고 어떤 때는 하루 머물다가 계속 이동하면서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렇게 5권의 책을 썼는데 한 책입니다. 모세 율법이라고 말하죠. 네, 창세기도 광야에서 썼습니다.
거기에서 양피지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붓이 어떻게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하여튼 모세가 창세기를 썼습니다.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니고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을 알리려고 기록했습니다. 세상 창조부터 그리고 아담부터 그리고 요셉까지의 이야기를 기록했어요. 그래서 창세기 1장에 창조 기록이 나오고 창세기 마지막 50장에는 요셉 이야기로 끝을 맺습니다. 근데 단순한 사람 인물 이야기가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의 구원 계획과 하나님의 약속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 창세기는 시작의 책입니다. 하나님과 인간의 대화가 시작이 됐어요. 할렐루야. 이건 놀라운 사건이잖아요. 네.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과 대화를 합니까? 근데 창세기에는 하나님과 인간과 대화가 시작이 돼요. 우리는 성령님을 통해서 하나님과 대화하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믿습니까? 우리도 하나님께 말씀드리잖아요. 기도로 말씀하잖아요. 그렇잖아요. 찬송으로 하나님 감사하다고 영광을 돌리잖아요. 하나님과 우리 인간과 대화가 시작된 것이 창세기입니다. 이런 대화, 하나님과 인간의 대화만 시작된 것이 아니고 결혼과 가정의 시작, 안식일의 시작, 죄도 시작이 됩니다. 그 죄에 대한 심판도 시작이 돼요. 그리고 은혜와 구원이 시작이 되고 민족과 나라가 시작이 되고 언어가 시작이 되고 문화가 시작이 되고 모두 다 창세기에서 시작이 됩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창세기에 나오는 모든 인물과 사건은 어느 만들어낸 신화나 그런 전설이나 이야기거리가 아닙니다. 실제 역사 속에서 일어난 사건, 실제로 살았던 인물들의 그들의 삶과 신앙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우리 한국에는 단군 신화가 있잖아요. 그죠? 곰이 여자가 돼서 이렇게 결혼해가지고 단군이 태어났다고 그랬나요? 우리 단군 신화는 그렇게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실제로 성경에는 살았던 인물들, 신앙 인물들, 하나님의 백성들의 하나님을 만나고 또 신앙으로 반응했던 그런 인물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우리의 신앙의 모범이 되고 또 하나님께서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들을 어떻게 사랑하시고 인도하셨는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생각할 것은 창세기는 그 이야기가 인간 중심이 아니에요. 아무리 아브라함, 아무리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 또 모세가 위대하다고 하더라도 그건 인간 중심이 아니에요. 모든 사건을 통해서 구원의 약속을 주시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고 하나님이 누구신지 알려주는 하나님 중심 이야기입니다. 그래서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늘 내가 중심이 되고 싶어 하잖아요. 아, 우리 집에서도 내가 중심이 돼야 돼. 그런 생각이 많잖아요. 우리 아이들조차도 내가 중심이 돼야 돼. 그렇잖아요. 교회에서도 막 내 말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돼. 그럼 막 다투잖아요. 내 말대로 안 했다고. 당신 말대로 합니까? 내 생각도 있는데. 그래서 막 서로 다투잖아요. 이게 인간의 죄성이에요. 내 말 안 들었어? 왜 당신 말만 들어요? 내 말도 듣지 않고. 그래서 막 다투는 게 가정 이야기고 교회 이야기고 세상 이야기예요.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면 인간 중심이 되면 교만으로 빠지고 그게 죄예요. 가정에서도 하나님 중심이 돼야 됩니다. 어제 우리 집에 꼬마들이 모였는데 꼬마 하나가 지네 이모 품에 안기니까 그 밑에 동생이 막 울어요. 나도, 나도. 그러니까 먼저 안긴 놈이 No, no. 이게 인간이잖아요. 인간. 그러니까 지네 이모가 10초만 10, 9, 8, 7, 6, 5, 4, 3, 1 땡 하고 이제 체인지. <laughs> 우리 인간은요, 어렸을 때부터 막 움켜쥐잖아요. 근데 크리스찬이 된다는 건 하나님 중심이기 때문에 움켜쥐는 것을 놓는 훈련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내 생명도 내놓고 내 시간도 내 자존심도 그리고 내 고집도 내 물질도 내 인생도 하나님 앞에 내놓는 것이 신앙의 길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믿습니까? 이거 하지 못하면 하나님 제대로 못 믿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Self deny, deny self를 해야 돼요. 그렇잖아요. 나를 부인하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우리 주님을 따라가는 거예요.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근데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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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기도는 거의 90% 이상이 주세요잖아요. 그래가지고 딱 짊어지고 절대로 안 나나. 내가 얻은 건데. 근데 그게 어디 내 겁니까? 시간이 가면서 내 시간도 내놔야 되고 내 생명도 내놔야 되고 목숨도 내놓고 무덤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 훈련이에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건 나를 점점 내려놓고 하나님의 영광, 그리스도 영광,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생활이에요. 그거 제대로 깨닫지 못하면 죽을 때까지 움켜쥐고 살다가 내 재능도 내 시간도 내 몸도 물질도 쓰지도 못하고 죽어요. 그렇잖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쓰지도 못하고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동안에 하나님 나를 사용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전도하는 우리 전도팀 권사님들에게, 권사님들 우리 막 어디 병들어서 죽지 말고 이 손가락이 다 닳아질 때까지, 완전히 닳아질 때까지 하나님께 충성하다가 하나님께 갑시다. 아멘, 할렐루야. 그렇게 다 쓰고 하나님 앞에 가야지. 이거 막 몇만 원짜리 막 화장품 발라가지고 그 무덤에 들어갈 필요가 뭐가 있어요? 다 쓰고 가야지. 아멘입니까? 이건 진리예요, 진리. <laughs> 창세기야 말씀하다가 별의별 이야기가 다 나오네요. 근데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하나님 중심 이야기예요. 사람 중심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부자 청년 관원도 영생을 얻으러 주님께 왔다가, 야, 그거 너 가난한 사람하고 나눠라 하니까 근심하고 가버렸잖아요. 그게 뭡니까? 이름도 없어요. 이름도 없이 가버렸잖아요. 영생을 버린 것이. 네 번째는 창세기 핵심 주제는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존귀한 존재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온 천하보다 존귀한 존재임 동시에 흙으로 창조돼서 다시 썩어서 흙으로 되돌아가는 연약한 존재가 인간이에요. 그렇잖아요? 아무리 수십만 달러 막 옷을 입고 뭐 그렇게 화장을 하고 그래도 흙으로 다 되돌아갑니다. 다 흙으로 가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기억하고 겸손하고 평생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교훈을 우리는 창세기에서 배웁니다. 왜? 우리가 흙에서 왔으니까, 진흙에서 왔으니까, 먼지에서 왔으니까. 그러잖아요? 그리고 세상이 시작됨과 동시에 인간의 타락으로 죄가 시작됐는데 아담과 하와의 말씀 불순종 때문이죠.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말씀 불순종으로 죄와 심판이, 죽음이 시작됐지만 동시에 놀라운 건 하나님의 용서와 구원이 시작이 됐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창세기 1장에서부터 하나님 구원이 시작이 돼요. 여인의 후손에서 예수님이 오실 것이 예언이 됐어요. 이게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그래서 죄는 하나님 말씀 의심에서 시작이 됐지만, 그리고 자기 뜻과 자기 생각의 판단대로 행하는 탐욕에서 죄가 시작이 됐지만, 하나님께서 은혜와 긍휼을 쏟아부어 주셔서 벌거벗은 아담과 하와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힌 건 무엇을 말합니까? 양의 피를 벌써 흘렸다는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가죽옷을 얻으려면 피를 흘려야 되잖아요. 피를 흘려주시고 여인의 후손에서 사단의 머리, 죄의 머리를 깨뜨릴 구원 메시아가 오실 것이 예언된 것이 벌써 창세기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사랑, 알 수 없는 이 놀라운 조건 없는 사랑, 타락한 인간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가족으로, 그리고 영원히 사는 영생의 복을 주시는 은혜를 이제 그리스도를 통해서 계획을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길을 붙들고 순종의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언약이라는 놀라운 약속을 통해서 시작합니다. 그래서 창세기에는 언약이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커버넌트, 카라트 베리트라고 하는 언약이라는 말이 많이 나와요. 아브라함과 언약, 시내산의 언약, 또 선지자들의 언약, 노아의 언약, 언약이라는 말이 계속 나와요. 이건 약속이 아니에요.
우리말로는 그냥 약속이지만 언약은 막 짐승을 쪼개고 피를 흘린 다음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약속하는 그 약속이에요. 근데 인간이 약속을 안 지키기 때문에 이 언약은 누가 약속하시느냐? 하나님이 하나님 당신과 약속한 게 언약이에요. 그래서 약속하고는 달라요. 인간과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 당신이 하나님 당신과 약속한 거예요. 구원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이 구원 계획이 후회하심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이 선택은 후회하심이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하나님 당신에게 언약했기 때문에 아무리 큰 죄인이라도 예수님만 믿으면 구원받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살인자도요 구원받아요. 모세도 살인자였잖아요. 근데 구원받았잖아요. 야곱은 사기꾼이었잖아요. 근데 구원받았잖아요. 다윗도 장군, 부하장군을 죽였잖아요. 그리고 남의 아내를 빼앗았잖아요. 근데 구원받았잖아요. 예, 믿음으로 구원받은 거예요. 이게 언약이에요. 인간 사회에서는 이런 사람 영원히 감옥에 가둬야 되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은 하나님 당신이 하나님 자신과 약속한 구원 계획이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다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시되 죄가 하나도 없는 것처럼 그야말로 깨끗한 하나님의 자녀로 새롭게 중생 거듭나게 해 주시고 천국을 선물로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브라함을 통해서 언약을 주시고 후손을 주시고, 후손은 결국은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땅을 차지하게 하시고, 이건 천국이죠. 그리고 복을 주시겠다고 하는 언약의 내용입니다. 이 약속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재림으로 죄와 죽음에서 벗어나는 언약, 이 언약이 우리에게 성취되도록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시면 후회하심이 없다 그랬어요. 후회하심이 없다는 말은 irresistible이라는 단어를 써요. 어려운 단어인데 쉬운 영어 단어는 캔슬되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하나님의 선택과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 이 말은 하나님의 자녀 삼고 구원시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시는 건 irresistible이에요. 불가항력적인 은혜예요. 취소가 되지 않아요. 할렐루야. 그런 은혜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해 이제 믿음으로 출발해야 돼요. 이 믿음에서 이 걸음을 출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이에요.
하나님이 전적으로 계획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 모든 구원의 복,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습니다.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기도할 때에 먼저 다음 주에 시작할 특새를 위해서 기도하고, 반주자, 설교자, 함께 참여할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우리 자신도 믿음으로 믿음의 출발을 잘 할 수 있는 특새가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개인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